먼저 구멍이 뚫린 구운 어묵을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한 어묵에 따뜻한 물을 부어 불순물을 제거해 줍니다. 청양고추나 오이고추에도 차가운 물을 부어 헹궈주시고요. 이왕이면 농약을 제거하기 위해서 물에 잠시 담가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깨끗하게 씻은 고추는 꼭지를 잘라주시고요. 구멍난 어묵에 고추를 집어넣어줍니다. 고추가 조금 크거나 작아도 상관없으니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어묵과 고추를 함께 썰어줍니다. 이렇게 썰어내면 아주 예쁜 모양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적당한 유리 반찬통에 썰어둔 어묵을 넣어주시고요. 간장 한 컵, 물 한 컵 반, 식초 한 컵, 설탕이나 스테비아 반 컵, 소주 반 컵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혹시 어린아이가 먹을 거라면 소주 대신 물을 더 넣고 끓여주시면 돼요. 준비한 반찬통에 만들어둔 양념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소주를 넣었다면 세균 증식을 막아 따로 끓이지 않아도 될 거예요. 두 번째 요리입니다. 양파 반 개를 잘게 썰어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인 어묵도 조금만 썰어줍니다. 이때 어묵 모양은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어요. 청양고추도 조금만 썰어주시고요. 대파도 조금만 썰어주세요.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썰어둔 재료를 모두 담아주시고요. 물도 적당량 받아주세요. 다시마나 다시다 조금, 다진 마늘 반 스푼, 진간장이나 국간장으로 간을 맞춰줍니다. 파도 취향껏 뿌려주시고요. 전자레인지에 잠시 돌려주시면 초간단 어묵탕이 완성될 거예요. 짠! 정말 맛있는 어묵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청양고추가 들어가 얼큰한 국물의 맛과 어묵의 식감이 정말 일품입니다. 이제 두 번째 요리도 한번 먹어볼게요. 매콤한 고추와 쫄깃한 어묵, 그리고 달콤한 간장 소스가 너무 잘 어울립니다. 집에서 누구나 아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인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어묵을 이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